안녕하세요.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북중미 월드컵 최종 예선 1, 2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한국은 성적보다는 홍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경기력이 어떨까를 의심하듯 지켜보고 응원했는데 많은 축구 팬들이 우려를 하는 상황이죠. 지금부터는 인도네시아의 돌풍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신태용 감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말 인도네시아를, 아니 동남아시아 역사를 완전 뒤집을지도 몰라서 인도네시아가 월드컵 진출을 한다면, 아니 와, 이게 말이 돼요? 진짜 뭐 아예 불가능은 아닙니다. 우선 이번 대회부터 새롭게 바뀐 룰을 다시 설명드리면, 이번 월드컵 예선은 3개 조로 나뉘어서 총 18개 팀이 8.5장의 티켓을 두고 홈앤어웨이 방식으로 대결을 펼칩니다. 각 조의 2위까지 자동으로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하게 되고, 각 조의 3, 4위는 4차 예선, 패자 부활전의 느낌으로 6개 팀이 2개의 조로 나뉘어서 다시 한번 본선행 티켓을 두고 겨루게 됩니다. 각 조에는 3개 팀이 있겠죠. 여기서 1위 팀은 역시 본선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4차 예선은 각각 홈앤어웨이 방식이 아닌 중립지역에서 싱글 라운드로 진행이 되고, 각 팀이 두 경기씩을 치른 후 그 결과에 따라서 각 조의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를 정리해보면 3차 예선 각조 2위까지 6개 팀이 우선 월드컵 본선 출전권을 얻게 됐죠. 그리고 4차 예선 2개 조의 각 1위 팀, 이렇게 2개 팀 역시 본선에 진출하게 되면서 총 8개 팀의 본선 진출국이 가려지게 됩니다. 그럼 나머지 0.5는 4차 예선 각조 2위를 차지한 국가들 간의 플레이오프가 진행이 되는데요. 각각 홈앤어웨이 방식으로 두 차례 맞대결을 펼친 후 승자는 대륙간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면서 월드컵 출전의 희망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륙간 플레이오프, 유럽 대륙을 제외한 5개 대륙, 아시아, 아프리카, 북중미, 남미, 오세아니아, 이렇게 5개 대륙에서 각각 한 팀씩 나서게 되고, 월드컵이 개최되는 대륙의 국가가 추가로 한 팀이 더 나서면서 총 6개 팀이 대륙간 플레이오프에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 6개 팀 중에 월드컵에 진출할 수 있는 팀은 단 2팀, 1차 예선과 2차 예선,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단판 녹아웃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팀들 중에 FIFA 랭킹 상위 2팀은 시드를 배정받아서 2차 예선 직행, 최종적으로 2차 예선에서 승리한 두 팀이 월드컵 본선 마지막 두 자리를 손에 넣게 됩니다. 사실 아시아 국가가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뚫기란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3차 예선 각조에 속한 6개 팀 중에 4위 안에만 들게 된다면 월드컵 출전에 대한 희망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세요.
인도네시아가 현재 4위입니다. 거기다 당연히 2연패를 할 줄 알았던 상황에서 2무를 기록합니다. 현재 C조의 순위를 보시면 일본이 2전 2승 12득점 무실점으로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고 그 뒤를 이어서 1승 1무의 사우디가 2위, 1승 1패의 바레인이 3위, 그리고 2무승부를 기록 중인 인도네시아가 4위, 1무 1패 호주, 그리고 2패 중국이 각각 5위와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일본과 사우디, 호주가 본선의 직행 티켓을 놓고 다툴 것으로 예상이 됐고 3, 4위 자리를 두고 중국과 바레인이 각축을 벌릴 것으로 예상이 됐던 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심상치가 않죠. 신태용의 인도네시아는 3차 예선 첫 두 경기에서 가장 강한 두 팀을 상대하게 됐는데요. 물론 일본과 아직 만나진 않았지만 사우디와 호주 역시 본선 직행 티켓을 두고 다툴 것이라 예상됐던 팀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첫 스텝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팀 모두 인도네시아를 넘어서지 못했죠. 아시아에서 피지컬이 강한 축구하면 떠오르는 팀들, 네, 호주나 이란, 우리 대한민국 정도가 먼저 떠오르게 되죠. 그리고 우리의 인식 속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모든 동남아 팀들은 작은 체구의 왜소한 체격이 먼저 생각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현 시점 인도네시아는 다릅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대표팀에는 유럽 태생의 유럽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을 인도네시아로 귀화시키면서 선수단의 절반 이상이 한등빨 하는 외국인이기 때문이죠. 특히나 이번 3차 예선 두 경기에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선수는 골키퍼 마르텐 파에스라는 선수인데, 이 친구는 네덜란드 U21 국가대표 경력이 있는, 현재는 MLS 댈러스에 속해 있는 선수입니다. 무려 두 경기 8개 선방을 기록했고, 그레이엄 아놀드 호주 대표팀 감독은 인도네시아와의 경기 후에 우리는 5번의 좋은 기회를 만들었지만 득점하지 못했다. 인도네시아 골키퍼가 이 경기 최우수 선수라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라는 인터뷰를 전해올 정도였죠. 3차 예선의 조편성 이후에 신태용 호가 속한 C조는 죽음의 조라고 불리면서 인도네시아를 최약체로 구분했었는데, 이에 대해서 신태용 감독은 우리가 속한 조가 가장 어려운 조라고 생각하고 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3, 4위로 플레이오프까지 가서 마지막까지 도전해보는 것이 목표다 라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에 대한 야심을 드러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절대적인 지지와 선수들에게도 절대적인 신임을 받고 있는 신태용 감독. 사실 귀화 선수 빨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는 게, 귀화 선수들이 이들이 인도네시아 유니폼을 입은 것은 길어야 고작 1년 남짓입니다.
파에스 골키퍼는 심지어 이번 3차 예선 두 경기가 인도네시아 대표팀 데뷔전이었죠. 특히나 귀화 선수들의 대부분은 수비 포지션 선수들입니다. 아무리 좋은 선수들이 있다 한들 감독이 엄한 짓을 하면 산으로 가버리는 경우를 수없이 봐왔죠. 그리고 특히나 수비 조직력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인도네시아의 귀화 정책에 있어서 신태용 감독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상 신태용 감독이 현재 선수들을 모두 귀화시켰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벨기에 리그에서 뛰고 있는 라이트백 샌디 월시, 거기다 세리에에서 뛰고 있는 센터백 제이 이드제스, 황희찬의 팀 동료 울버햄튼 U21팀에 속해 있는 센터백 저스틴 허브너, 노르웨이 리그에서 뛰고 있는 레프트백 샤인 파티나마, 네덜란드 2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 공격수 라파엘 스트라이크, 그리고 골키퍼 마르텐 파에스 등의 선수들은 신태용 감독이 적극 귀화를 추진하면서 인도네시아 대표팀 유니폼을 입게 됐죠. 물론 귀화 작업에 착수 진행한 이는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지만 선수들을 직접 체크하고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에 직접 요청한 이 역시 신태용 감독이니 말입니다. 인도네시아 매체 보이스 오브 인도네시아에서는 신태용 감독의 귀화 정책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018년 월드컵에서 한국팀을 이끌었던 신태용 감독은 해외에서 활동하는 인도네시아 혈통 선수들을 찾아 귀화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인도네시아 축구 성과를 높이기 위해 귀화는 새로운 방법이 아니며 이를 통해 팀의 전력을 강화하고자 했다. 과거에도 인도네시아는 귀화 선수를 통해 성과를 올렸던 적이 있었고 신태용 감독 시대의 귀화 프로그램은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필요에 맞춘 것으로 인도네시아 혈통을 가진 선수들을 우선시하여 귀화를 진행했다. 신태용 감독 시대에 들어선 인도네시아의 귀화 정책이 과거와 다른 점은 인도네시아 혈통을 가진 선수들 그리고 대표팀에서 뛰기를 원하는 선수들을 우선적으로 고려했다는 점이다. 이러한 신태용 감독의 귀화 정책에 대해 여전히 찬반 논란이 존재하지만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큰 성과를 거두고 있고 조드리 아맛, 샌디 월시, 케빈 딕스, 미즈 힐저스 등이 신태용 감독에 의해 귀화 선수로 발탁됐다. 네, 확실히 중국의 귀화 정책과는 다른 부분이 인도네시아의 혈통을 갖고 있는 선수라는 명확한 기준, 즉 대표팀을 향한 강한 동기부여가 있다는 점인 것 같은데요. 신태용 감독이 추진한 인도네시아의 귀화 정책에는 애국심이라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기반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거기다가 자신을 직접 대표팀으로 뽑아준 그리고 잘하면 꿈의 무대인 월드컵을 밟을 수도 있다는 기대감 등등 선수들이 신태용 감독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낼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신태용 감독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우리 선수들을 믿고 있고 제가 하고자 하는 목표는 분명히 선수들에게 동기부여를 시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이전의 인도네시아가 아닌 앞으로 다크호스로서 AFC에서 우리를 주목할 것이다. 네, 갑자기 떠오른 문구가 있는데 한 마리의 사자가 이끄는 양떼는 한 마리의 양이 이끄는 사자 무리를 이길 수 있다. 네, 분명 선수들 개개인의 면면만을 본다면 인도네시아가 호주나 사우디 같은 팀에 비할 바가 못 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의 팀으로 뭉친 인도네시아, 그리고 신태용 감독은 마치 한 마리 사자처럼 이들을 이끌고 귀중한 승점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중이죠. 자, 과연 인도네시아의 도전 어떤 결말로 마무리가 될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응원하면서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